엄마가 다음 주 아버지 제사 때 자기 몇 시쯤 올 거냐고 하던데 뭐라고 할까?
뭐, 늘 가던 대로 점심쯤 가려고 하는데.
매년 제사 지내느라 자기가 고생이다.
에이, 그래도 아버님이 나한테 워낙 잘해주셨잖아. 그거 생각하면 이런 것쯤이야. 아무것도 아니지?
한 해도 안 빼고 아버지 제사 잘 챙겨줘서 고마워.
알면 나한테 잘하셔. 일주일 후. 교수님! 그래, 하나야. 나 오늘 휴가라 무슨 일 있으면 강 교수님한테 연락하라니까. 까먹었어? 아니요, 교수님. 그게 아니라 교수님 환자 있잖아요. VIP 환자. 그분 지금 의식 잃고 119로 들어오셨는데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강 교수님은 다른 분 수술 들어가셨고 이 수술은 교수님 실력 따라갈 사람 없는 거 아시잖아요. 어떡해요? 전원시키기엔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그래? 그럼 내가 지금 바로 갈게. 잠시 후.
어? 당신이 이 시간에 병원에 웬일이야?
급하게 들어가야 할 수술이 있어서.
아, 그래?
길어질 것 같은데. 걱정이네. 어머님 댁으로 도우미 아줌마 보내놓긴 했는데 어머님이 화내시려나?
에이, 다른 것도 아니고 수술 들어가느라 그런 건데. 엄마도 이해하겠지. 연락해서 말 잘해봐.
그래, 알았어. 자기는 이따 퇴근하고 어머님 댁으로 가. 나중에 집에서 보자.
그래, 얼른 가봐.
20분 후. 어머님, 제가 지금 갑자기 응급수술 들어가야 해서 오늘 가기가 힘들 것 같아요. 예, 너 지금 제정신이니? 다른 날도 아니고 네 시아버님 제삿날이야, 제삿날. 네 시아버님이 생전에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네가 네 시아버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아이고, 그놈의 양반. 아유, 죽어서 며느리한테 시아비 대접도 못 받네. 아, 저 어머님 그런 게 아니고요. 일단은 제가 지금 환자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수술 들어가야 하니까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못 가서 죄송해요. 13시간 후. 아, 교수님 고생하셨습니다. 교수님 아니셨으면 이 환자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힘드셨을 텐데 얼른 들어가세요. 그래, 너도 고생했어.
저희는 교대라도 했는데 교수님은 교대도 없이 수술하셔서 엄청 힘드셨죠. 그럴 수 있지. 나 먼저 들어갈게. 마무리 좀 부탁해. 네? 아, 맞다. 근데 교수님. 응? 수술하는 동안 교수님 휴대폰이 계속 울리는 것 같던데 나가시면 꼭 확인해보세요. 아, 그래? 너무 힘들어서 나중에 봐야겠다. 알려줘서 고마워. 다음 날. 동서, 어제 응급수술 있었다며? 네, 형님. 못 도와드려서 죄송해요. 도우미 보낸다면 보낸다고 말을 하지. 깜짝 놀랐어. 갑자기 도우미 아줌마가 와서. 아, 제가 말을 안 했었나요? 아, 죄송해요. 하도 급하게 연락하고 들어가느라 그 말을 깜빡했나 봐요. 그래도 덕분에 편하게 제사 지냈어. 나랑 어머님은 그냥 차 마시면서 드라마 몇 편 보니까 제사 준비가 끝나 있더라고. 역시 프로는 달라. 고마워, 동서. 도움이 되셨다면 다행이에요. 매번 좀 몰려있어서 힘들겠지만 다음 주 어머님 생신 있는 거 알지? 그땐 꼭 보자. 네, 형님. 다음 주에 봬요. 일주일 후. 아유, 우리 큰 며느리가 역시 손맛이 좋아. 생일상 차려줘서 고맙다, 아가. 별 말씀을 어머님. 동서가 장도 다 봐주고 덕분에 좋은 재료로 솜씨발이 좀 해봤어요. 동서 덕분이에요. 아유, 어쩜 우리 큰 며느리는 이렇게 마음 씀씀이도 예쁘고 말도 예쁘게 할까. 이러니 내가 안 예뻐할 수가 있어? 시부모 공경 잘하고 남편한테 잘하고 100만 불짜리 여자야 아주. <laughs> 아, 맞다 어머님. 이거 생신이라 선물 뭐 할까 하다가 용돈 좀 넣었어요. 갖고 싶은 걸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에휴, 둘 다 며느리인데 어쩜 이렇게들 다른지. 네? 네 형님 좀 봐라. 초신하게 살림 잘하고 남편 내조 잘하고. 너는 뭐니? 돈이면 다 돼? 돈만 좀 있으면 된다 이거야? 네? 아니, 제가 언제... 집에 돈 좀 있다고 아주 콧대가 하늘을 찌르지. 어휴, 어머니 왜 그러세요? 그래도 동서 덕분에 서방님 결혼할 때 대출 하나 없이 집도 편하게 얻었잖아요. 동서가 갖고 있던 그 집 아니었으면 대출 엄청 받았어야 할 거예요. 요즘 집값들이 장난 아니라서. 아이고, 그게 뭐 우리 아들 좋으라고 한 일이니? 집 편하게 살려고 그런 거지. 아니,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둘째 너 말이다. 그 집에 여태 네 명의로 뒀니?
네? 아니, 그거야 제가 결혼 전부터 갖고 있던 집이니까 그대로 뒀죠?
그래, 엄마. 그건 장인 장모님이 미연이한테 사주신 집인데 당연히 미연이 명의로 해두는 게 맞지.
아이고, 이 쓸개 빠진 놈아. 그래도 그러는 게 아니지. 네 형수 봐라. 신혼집 계약할 때부터 네 형 명의로 해서 형기 팍팍 살려주잖니.
아니, 그거야 형수랑 형이랑 같이 모아서 얻은 집이니까 그런 거고 난 그게 아니잖아.
그래, 그래서 내가 뭐래? 내가 온전히 네 명의로 하라는 것도 아니야. 그래도 적어도 공동명의는 해야 할 거 아니야, 공동명의는. 도대체 남편을 뭘로 아는 거야, 응? 하, 뭐야, 너 지금 한숨 쉬는 거니? 시엄마 앞에서? 싸가지 없이, 아휴. 네, 제가 지금까지는 그놈의 싸가지 때문에 계속 참았거든요. 싸가지 없다는 소리 들으면 저뿐만 아니라 저희 친정까지 괜히 욕먹이는 것 같아서. 근데 이건 좀 아닌 것 같네요. 뭐라고? 아니, 이 사람이 그 집에 무슨 지분이 있다고 공동명의를 해요? 뭐, 지분? 너 그리고 지금 어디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시엄한테 말대답을 해? 적당히 하셔야죠, 적당히. 결혼하고 8년 동안 제가 솔직히 어머님한테 못해드린 게 뭐가 있어요? 때마다 용돈 드리고 아버님 돌아가신 뒤에는 제사도 한 해도 안 빠지다가 올해 처음 빠졌어요, 처음. 그것도 수술 때문에. 근데 어머님 저한테 어떻게 하셨어요? 문자 200통에 부재중 전화 80통에 욕하고 협박하고. 오죽했으면 저희 전공의가 수술 끝나고 녹초된 저한테 핸드폰부터 확인하라고 하겠어요? 싸가지 없이 전화 끄는 게 누군데? 남의 수술이 그렇게 중요해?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 우리 집안을 얼마나 우습게 보고 물러보면 네가 아휴, 감히 우리 집안 제사를 다른 사람 손에 맡길 생각을 하냐고? 그래서 제가 보낸 도우미 안 쓰셨어요? 뭐야? 형님한테 얘기 들으니까 아주 야무지게 잘 써먹으신 것 같던데요. 남의 손으로 만든 음식 올려서 제사도 잘 지내시고 그 틈에 어머님 드실 반찬까지 시키셨다던데. 아이 뭐 그거야. 어차피 돈 주고 부른 사람 아까우니까 그런 거고. 저는 의사입니다. 당연히 사람의 생명 우선 가는 가치는 없고, 물론 집안 중요하죠. 아버님 제사? 저한테 잘해주신 아버님 생각해서 저 매년 연차를 내든 조퇴를 하든 참석했어요. 그런데 제가 올해 처음으로 응급수술 때문에 못 올 상황이 생겼고, 그래도 어머님 형님 힘들지 마시라고 도우미까지 불러드렸는데 그게 제가 이렇게 욕먹을 일이에요? 아이고, 이거 따박따박 말대답하는 거 봐라. 아이고, 아이고, 내 뒷목. 아유, 열어볼라 죽겠네. 아이고. 어머님, 저 고정하세요. 동서도 그만하고. 공동명의 같은 소리 두 번 다시 하지 마세요. 지금 사는 집 분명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사주신 거고 남편 돈 1원 한 장 안 들어가 있는 걸 공동명의로 할 이유는 털끝만큼도 없으니까요. 아, 그래도 너희들 혹시라도 헤어지면 우리 종석이도 한 목숨 챙겨야. 아, 그러니까 어머님은 저랑 종석 씨랑 헤어질 때를 생각하시는 거네요? 아무 문제도 없는 벌써부터? 아니, 그게 아니라 어머님 생각 잘 알았습니다. 그러면 더더욱 공동명의는 못하겠네요. 가보겠습니다. 가자, 여보. 아유, 내가 자식 새끼 키워서 저런 거한테 장가를 보냈다. 아이고. 그날 밤.
저기, 자기야.
왜?
나 그동안 자기랑 엄마 사이에서 중재하려고 되게 노력한 거 알지?
어, 알아. 근데 왜?
근데 솔직히 나도 이제 좀 힘들다. 자기랑 엄마는 맨날 싸우고 난 맨날 새우등 터지고.
그게 내 잘못이라는 거야?
그게 아니라 자기가 늘 참고 양보해주는 거 아는데 그래도 오늘 일로 엄마가 충격이 크실 것 같아서. 자기 8년 동안 한 번도 큰소리 안 냈다가 처음으로 엄마한테 화내고 큰소리 냈으니까.
나한테 사과하라고 하지 마. 그럴 생각 없으니까. 솔직히 내가 그동안 얼마나 참았는지 알아? 내가 드린 용돈으로 여행 다녀오시면서 선물은 맨날 형님 거, 아주버님 거, 당신 거밖에 없잖아. 그래, 뭐 내 선물? 없을 수도 있지. 치사하게 이런 소리 하고 싶지도 않아. 근데 이쯤 되니까 별게 다 생각이 나네. 어디 그뿐이야? 맨날 비밀 얘기를 하네 어쩌네 하면서 나 보란 듯이 형님만 불러내서 맛있는 거 사주시고. 내가 이 꼴을 8년을 봤다고, 8년을.
그래, 알아. 아는데.
어디 그뿐이야? 어머님 매번 과일을 샀네 버섯을 샀네 하실 때마다 형님네는 두 박스 세 박스씩 가져가도 난 한 박스만 가져오면서 어머님 드시라고 남겨놓고 그랬는데 왜 맨날 형님만 싸고 도냐고.
아유, 그래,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응?
나도 이제 절대 안 참아. 8년 동안 바보같이 살았지만 이젠 절대 그렇게 안 살 거야. 그러니까 당신도 나 막으려고 하지 마.
그래, 알았어. 알았어.
몇 달 후. 아이고, 우리 손자 아주 예뻐 죽겠어. 이 밤털만한 놈이 벌써 돌이라니. 아유, 내가 요새 유놈 덕분에 산다. 내 삶의 낙이야 아주. <laughs> 자꾸 안아주시면 버릇들어요, 어머님. 괜히 힘드시게. 내 새끼 내가 안아주는데 힘들 게 뭐 있어. 버릇들면 100번이고 1000번이고 안아주지 뭐. <laughs>
엄마는 손자가 그렇게 좋아?
그럼 원래 애가 있어야 가정이라는 게 완성되는 거야. 애 울음소리며 웃음소리며 그런 것들이 집안에서 울려 퍼져야 사람 사는 느낌도 나고 그런 거지. 근데 에휴, 너희들만 생각하면 내가 아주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난다.
에이씨, 왜 그래 엄마.
네 형이랑 형수는 결혼하자마자 이렇게 애 낳아서 엄마한테 효도하는데 너희들은 뭐 하는 거냐?
아이, 엄마 왜 그래? 좋은 날.
<laughs> 예전엔 여자가 시집와서 애를 못 낳으면 소박을 맞았는데 에휴, 세상 좋아졌지. 그러게요. 세상 좋아졌네요. 예전 같았으면 이 사람이 어디 저 같은 사람이랑 가당키나 했겠어요? 뭐야? 이 사람이 볼 게 뭐가 있어요. 나이만 동갑이지 저보다 연차도 낮고 승진도 느리고 돈이 있길래요? 집안이 좋길래요? 아니면 뭐 잘하는 게 있길래요? 뭐야? 이게 진짜... 이거저거 하지 마세요. 저희 집에서 저도 진짜 귀한 딸이거든요. 어머님한테 이 사람이 귀한 아들인 것처럼.
난 이제 모르겠다. 우리 알아서 해. 난 빠질래.
그래, 너 말 잘했다. 그러면 결혼은 왜 했니? 모름지기 여자는 원래 결혼하면 남자를 빛낼 수 있게 내조잘하고 시부모한테 잘하면 그만인 건데 네가 잘한 게 뭐가 있어? 내 아들이 너 때문에 길을 못 펴, 길을. 이 집이 남자 앞길이나 막고 너만 아니었으면 우리 아들 벌써 더 잘 나갔을 거다. 아이고, 행여나요. 그 사람 정치력도 꽝이고 윗교수님들한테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몰라서 저 없었으면 벌써 잘렸을걸요? 그나마 지금 조교수 자리 앞두고 있는 것도 제 덕분인 거지. 아니었으면 여태 펠로우나 했겠죠.
돈만 펑펑 쓸 줄 알지? 지 남편 존중할 줄은 모르고.
너 이 집 살림 남의 손에 맡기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았니? 어디 여자가 살림을 남의 손에 맡겨?
도우미 쓰는 거 갖고 말씀하시나 본데 그럼 그 사람 의사 그만두라고 하고 살림시킬까요? 제가 연봉도 더 높고 실력도 좋은데 제가 일을 관두는 건 손해잖아요.
뭐야? 아이고, 아이고, 니 꼴이야. 아이고.
아유, 동서도 그만해. 요즘 왜 이래? 아, 왜 어머님이랑 만나기만 하면 이래. 더 있어봤자 싸움만 커질 것 같으니까 저는 이만 가볼게요. 형님한테는 죄송해요. 조카 생일에 이래서 저도 미안하게 생각해요.
저거 저거, 아유, 끝까지 사과 한마디 안 하고 나가는 거 봐라. 아유.
며칠 후.
나 먼저 나갈게.
당신 요즘 왜 그래?
뭐가?
지난번에 어머니 만난 뒤로 계속 찬바람 쌩쌩이잖아. 할 말이 있으면 그냥 해. 꽁해가지고 그렇게 있지 말고.
뭐라고? 꽁해? 뭐 그래. 말 나왔으니 얘기해보자. 당신은 내가 그렇게 불만이었어?
뭐라고?
당신이 실력도 좋고 연봉도 높고. 그래, 다 인정해. 나 병원에서 정치도 잘 못하고 당신보다 한참 부족한 거 맞아. 근데 그걸 엄마 앞에서 꼭 그렇게 말해야 돼? 내 자존심 같은 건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솔직히 엄마 말이 틀린 것도 없잖아. 결혼하고 당신이 나한테 밥 한 끼를 제대로 차려주길 해봤어? 아니면 내 속옷 빨래를 제대로 해봤어?
뭐? 아니, 내가 밥을 안 해준 것도 아니고.
그래, 밥 좀 하긴 했지. 햄 좀 굽고 계란 후라이 좀 하고, 그것도 아니면 장모님이 보내주신 반찬으로 밥만 차려서 상 차리는 그거? 그것도 밥이야?
아니, 내가 놀면서 안 해? 나도 일하잖아.
다른 여자들은 일 안 해? 일하는 여자들이 다 너같이 하는 줄 알아? 집안일은 죄다 도우미 아줌마가 하고, 퇴근하고 집에 오면 집은 깜깜하고 반겨주는 사람 하나 없이. 그게 얼마나 외로운 줄 알아?
당신은 뭐, 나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 반겨줬어?
명절 때도 그래. 왜 맨날 처가 먼저 갔다가 우리 집 가는 건데? 우리 집 무시해?
아니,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우리 집이야 명절 전날 나 혼자 가는 거고. 명절날 당신이 맨날 당직 서니까 다음날 같이 가는 거 아니야. 당직 빠질 짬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나 먼저 친정 갔다가 그 다음에 당신이랑 같이 시댁 가는 게 뭐가 문제인데?
당신 정도면 내 당직 빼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과도 다른데 내가 당신네 과 과장님한테 연락해서 당직 빼주라고 할까? 말 같은 소리를 해. 솔직히 동기들이랑 관계만 제대로 쌓았어도 한 번쯤 당직 바꾸는 거? 일도 아니지. 근데 자기가 그걸 못 해놓고 그걸 누굴 탓해?
됐다. 그래, 잘났다. 너 잘났어.
이대로 그냥 나가면 어떡해? 3개월 후. 넌 내가 연락 안 했으면 평생 연락도 없이 살 생각이었니? 그런 건 아니고 좀 정신이 없었어요. 연수도 다녀와야 했고 이래저래 일이 많아서서요.
그래, 뭐 그렇다 치고. 너희 부모님 이번에 시골로 내려가신다며?
네? 아, 네. 이 사람한테 들으셨나 봐요.
응, 내가 얘기했어. 원래 말년에는 그렇게 좀 한가로운 데서 즐기면서 사는 게 좋긴 하지. 그래, 너희 부모님들 재산은 다 어떻게 하신다니?
네? 재산이요? 뭐, 알아서 쓰시겠죠?
으이그, 이 맹추야. 네가 상속을 땡겨받아야지 이럴 땐.
네? 아니, 무슨 상속을 땡겨받아요. 저희도 저희 월급으로 먹고 사는 데는 문제 없어요. 지금 그게 문제니? 내 아들 번듯한 병원은 하나 차려줘야 될 거 아니야? 네? 아니, 갑자기 무슨 병원을. 저희 계속 대학병원에 있을 거예요. 대학병원에 있어야 교수도 될 수 있는 거고 배울 것도 더 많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갑자기 무슨 이 사람 병원이에요, 어머님.
원래 의사랑 결혼하려면 열쇠 3개는 기본으로 가져와야 되는 거 모르니? 근데 넌 몸만 딸랑 왔잖아. 이제라도 의사 사위한테 병원 하나 떡하니 차려주시라고 해라. 의사 사위 두려면 원래 개원해주는 건 기본인 거야. 네가 아무것도 몰라서 그렇지.
참. 이봐요, 아줌마. 아들 갖고 장사하세요?
뭐야? 이게 시어미한테? 뭐 하는 거야? 엄마 말 틀린 거 하나 없는데.
제정신이야? 틀린 거 하나도 없긴 개뿔. 내가 무슨 가정주부냐? 아니면 내가 당신보다 못한데 돈 싸들고 시집왔어? 의사 유세를 부리고 싶었으면 의사가 아닌 여자를 만났어야지. 나보다 직급도 낮고 수술도 못하는 게 무슨 의사 유세를 부리고 있어?
뭐야? 너 말 다 했어?
왜? 사실을 말하니까 좀 아프냐? 팩트 폭행이라는 게 이런 거야.
더 해줘? 이게 진짜...
이보세요, 어머님. 아니, <laughs> 아줌마. 그쪽 아들 진짜 별 볼 일 없는 의사거든요? 의사라고 다 똑같은 의사인 줄 알아요? 지잡대 출신의 선후배한테 맨날 치이고 실력도 없어 공부도 안 해. 바닥이라고 소문난 거 겨우겨우 내가 끌고 가며 살고 있구만. 어디서 개원 소리가 나옵니까? 아유, 싸가지 없는? 예, 저 싸가지 없고요. 그래서 싸가지 없이 아줌마 아들이랑 이혼하려고요. 이 집안 며느리짜리 사표 낼 테니까 어디 그 소중한 아들 끌어안고 잘 살아보세요.
이렇게 가면 어떡해. 아, 다음 달에 인사이동에 설마 고춧가루 뿌릴 건 아니지?
고춧가루? 네 실력으로는 애초에 어림도 없는 자리였으니까 꿈깨. 서류 준비해서 보낼 테니까 도장이나 찍어. <clears throat> 그래, 이혼해라 해. 아주 속이 다 시원하다. 저렇게 기센 여자는 며느리로 아주 최악이야. 남자 기 살려주는 여자로 다시 고르면 그만이다. 네, 그러세요. 근데 아줌마 집 이사한다고 대출받은 거 제가 갖고 있었던 거 아시죠? 이젠 아들이랑 둘이 갚으면서 살아보시죠. 그리고 그동안 갚았던 것도 위자료로 톡톡히 다 챙겨올 테니까 기대하시고. 뭐야? 아니지, 예! 예! 일주일 후.
자기야, 엄마가 미안하대. 한 번만 봐주라. 응? 우리가 그 큰 돈을 어떻게 갚아. 그리고 나 이번에 승진 못하면 안 되는 거 알잖아. 나 밀어주는 사람도 없는데. 이혼할 때 하더라도 나 승진이라도 시켜줘. 자기 동기들한테 얘기 잘하면 되잖아. 응?
내가 왜? 생각해보면 엄마가 네 수준을 잘하는 것 같더라. 대학병원에 있을 사람이 아니지. 어디 시골 보건소 나가서 의사 행사하면서 잘 살아봐.
자기야, 자기야!
그 후 저는 그렇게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전 남편과 전 시모는 그날 이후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해 징징거리며 빚 못 갚는다, 승진은 그대로 시켜줘라 하며 생난리를 피우더군요. 하지만 저는 눈도 깜짝하지 않았고 병원 내 제 인맥을 관리하면서도 더 이상 제 남편이 아니니 배려해줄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빠르게 추락하기 시작했고 결국 병원을 사직하고 지금은 시골 의원에 가서 페이닥터로 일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 사람의 수입으로는 빚을 감당할 수 없어 시모 역시 집을 빼고 남편과 함께 시골로 내려가 지금은 둘이 단칸방에서 아등바등 살고 있다고.